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한 주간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지혜의 말씀을 붙들고 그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구 장 일 절부터입니다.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 세워서 제 집을 짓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잘 빚어서 잔칫상을 차린 다음에 시녀들을 보내어 성읍 높은 곳에서 외치게 하였다. 어수룩한 사람은 누구나 이리로 발길을 돌려라. 지각이 모자라는 사람도 초청하라고 하였다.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잘 빚은 포도주를 마셔라. 어수룩한 길을 내버리고 생명을 얻어라. 명철의 길을 따라가거라 하였다. 거만한 사람을 훈계하면 수치를 당할 수 있고 사악한 사람을 책망하면 비난을 받을 수 있다. 거만한 사람을 책망하지 말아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렵다. 지혜로운 사람은 꾸짖어라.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할수록 더욱 지혜로워지고 의로운 사람은 가르칠수록 학식이 더할 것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가 오래 살 것이요 네 수명도 길어질 것이다. 네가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하지만 네가 거만하면 그 거만이 너만 해롭게 할 것이다. 어리석은 여자는 수다스럽다. 지각이 없으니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한 여자는 자기 집 문 앞에 앉거나 마을 높은 곳에 앉아서 제 갈 길만 바쁘게 가는 사람에게 어수룩한 사람은 누구나 이리로 발길을 돌려라 하고 소리친다. 지각이 모자라는 사람에게도 이르기를 훔쳐서 마시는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빵이 더 맛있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죽음의 그늘이 바로 그곳에 드리워져 있다는 것을 모른다. 그 여자를 찾아온 사람마다 이미 스올의 깊은 곳에 가 있다는 것을 그 어리석은 사람은 알지 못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지혜가 집을 잘 지어놓고 어리숙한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또 지각이 모자란 사람도 초청합니다. 와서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명철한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와서 지혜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명철과 생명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없이 어수룩한 길로 가다가는 생명을 잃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나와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듣고 명철의 길을 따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거만한 사람에게 훈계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훈계하다가는 수치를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악한 사람에게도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오히려 비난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훈계를 하고 누구를 꾸짖어야 합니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을 꾸짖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사랑할 거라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할수록 더욱 지혜로워집니다. 훈계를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또 의로운 사람은 가르칠수록 더욱더 학식이 더해집니다. 그 가르침을 기분 나쁘게 여기지 않고 잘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근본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슬기의 근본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여러분에게 유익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가 없이 어리석은 여자는 수다만 떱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각이 없기 때문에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영적으로는 빈 깡통인 것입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은 말만 많습니다. 또 그런 사람들끼리 어울립니다. 그런 사람을 또 불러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입에서는 훔쳐서 마시는 물이 맛있고 훔쳐먹는 빵이 더 달달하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은 죽음의 문이 바로 자기 앞에 있다는 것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 어리석은 여자를 찾아온 사람들은 스올이, 지옥이 자기 앞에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죽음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초청을 받아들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초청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이 어리석은 여인의 초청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지혜로의 초청은 생명으로 여러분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여인의 초청은 바로 여러분을 죽음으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말을 들으시겠습니까? 누구의 초청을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려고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초청에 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생명을 소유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